아, 저에게도 이제 어, 협찬이라는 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벤투스 블랙이 신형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뭐야? 어, 잘 맞아.
Oh my God, you look like Tarzan.
아, 좀 잘못 맞았다. 어, 뭐야? 리얼 백 퍼센트 주작 아니고. <laughs> 아니, 스핀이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 저는 스핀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라. 안녕하세요, 골마티비 시청자 여러분, 김인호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이 샤프트를 갖고 나왔습니다. 뭘 할 거냐면은, 아, 저에게도 이제 어, 협찬이라는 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어디서 들어왔냐면은 어, 후지쿠라에서 나오는 샤프트 중에 여러분 한 번쯤은 다 보시고 듣고 하셨을 겁니다. 이 벤투스라는 샤프트를 제가 이제 협찬을 받아서 리뷰하게 되었는데요. 요번에 벤투스에서 제가 원래 지금 벤투스 블랙을 쓰고 있긴 하지만 벤투스 블랙이 신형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신형에 대한 리뷰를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어, 샤프트를 갖고 왔습니다. 저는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샤프트는 벤투스 블랙 티알 아니고요. 어, 벤투스 블랙 칠 엑스인데 어, 영 점 오 인치 컷을 해놔가지고 아마 다 똑같은 샤프트를 세팅을 해왔어요. 그리고 지금 새로 가지고 온 샤프트는 벤투스 블랙 칠 엑스, 벤투스 블루 칠 엑스인데 어, 신형 샤프트는 다 원래 유광이었는데 무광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이 무광으로 바뀌었는데 그람수는 영 점 일 그램인가? 영 점 일인가 좀 가벼워지고 어, 토크는 좀 더 올라갔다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치면서 어, 하나씩 뭐가 다른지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께 한번 영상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제 샤프트에 꽂혀있던 벤투스 블랙을 먼저 시타해 볼게요.
아, 너무 이상하게 맞았다. 하... 자, 일단 다섯 개 정도를 먼저 쳐봤는데 마지막 공은 조금 타치가 좀 안 좋긴 했는데 그래도 뭐 안 좋았어도 아예 이상한 볼은 아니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평균적으로 스매시 패턴은 일 점 사에서 일 점, 아, 일 점 사랜다. 일 점 사칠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일 점 사칠에서 일 점 사육, 방금 사육 좀 잘못 맞아서 사육 나왔는데 스핀 레이트 보면은 이천오백 이상을 잘 안 넘겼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캐리가 한 이백육십오에서 칠십 사이, 그리고 토탈이 한 이백구십 미터 정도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다섯 개만 더 쳐볼게요. 그리고 평균치를 보면 되니까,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아, 이 다섯 개는 좀 세게 치겠습니다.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세게 쳐지지도 않는다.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Isn't the day so exciting? Oh, honey, when I wake up, I'm feeling brand new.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you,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rue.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shine like a ray from the sun. There's something people look for but never can find. I swear you're the gold I've been running for, honey, like I woke up and won the top row.
야, 진짜 일정하게 fade가 걸리죠. <laughs> 제가 벤투스 샤프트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어, 좀 제가 알기로는 팁이 좀 강해서 약간 low fade를 어, 많이 구사하기 편한 샤프트라고 제가 이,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벤투스 블랙을 항상 써왔는데 확실히 fade가 잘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벤투스 블랙 칠 엑스 이제 신형 샤프트거든요. 무광입니다. 샤프트는 굉장히 예뻐요. 일단은 유-, 유광보다는 무광이 일단 이쁜 것 같아. 자, 요거를 한번 쳐볼게요. 뭔가 느낌이 살짝 가벼워진 느낌도 있는데 느낌은 되게 빳빳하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느낄 수 있다고? 말이 안 되는데. 뭐야? 뭐야? 뭐죠? 갑자기 spin rate이 확 떨어지면서 carry total이 엄청 늘어났어요. 뭐 많이 늘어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삼백을 넘겼으니까. 첫 방에? 뭐야? 어, 잘 맞아. <laughs> 제가, 제가 장난이 아니라 느낌은 둘 다 지금 비슷하거든요. 볼 맞는 느낌도 되게 비슷해요. 지금 이거 엄청 잘 맞는 느낌도 아니었고 똑같은 비슷한 그냥 뭐 spot에 맞는 느낌이었는데 클럽 스피드가 그렇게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근데 볼 스피드가 좀 올라갔어요. 갑자기 볼 스피드가 한 삼 마일 정도 올라갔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비거리는 더 멀리 나갈 수밖에 없죠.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실 게 지금 제가 제 샤프트로 쳤을 때 이천, 이천 정도를 이천 밑으로 떨어져 본 적이 없거든요. 거리가, 아니 저기 스핀이. 근데 지금 두 방 다 쳤는데 두 방 다 천육백이 나왔어요. 몇 개만 더 쳐볼게요. 아, 좀 잘못 맞았다. 탑핑. 아, 뭐야! 리얼 백 퍼센트 주작 아니고 <laughs> 진짜 그냥 있는 그대로 친 거거든요.
아니, 스핀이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 근데 스핀 안 나오면 전 좋아서. 아, 잘못 맞았어. 이거 진짜 잘못 맞았어요, 여러분. 완전 안 좋아. 아, 이건 미스. 미스도 받아들여! 맞은 거 중엔 요번에 제일 잘 안 맞았네요. 하지만 스핀이 이천오백밖에 안 나왔다는 거, 스매시 팩터도 일 점 사삼. 페이스에 안 맞았어. 이건 조금 잘 맞았는데? 아, 여러분, 느낌의 차이가 좀 있다면은 어, 요게 조금 더 가벼우면서 살짝 빳빳한 느낌이 좀 나요. 그래서 오히려 제가 치기에는 좀 더 치기 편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근데 저것도 벤투스 블랙이라는 샤프트 자체가 원래 팁이 굉장히 강해서 어, 샤프트가 좀 빳빳한 느낌이 좀 나긴 하는데 얘는 그거보다 조금 더 빳빳한 느낌이 나요. 제 생각에는. 모르겠어요, 사실 수치가 어떻게 되는지는. 근데 치긴 이게 좀 더 편하다. 어. 지금 다섯 개를 쳐봤는데 아니, 이거 스핀 레이트 이천이 안 넘어가는 거 보고 너무 멋있, 너무 좋은데? 저는 스핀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라 볼 스피드도 지금 백칠십육이죠. 요번 다섯 개는 조금 세게 쳐볼게요. 아, 잘못 맞았어. 까비. 어, 네, 좀 잘못 맞으니까 확실히 스핀이 이천대로 넘어가네요. 이천대 위로. 다시. 근데 일단은 캐리 거리가 와, 늘어나고 토탈 거리도 괜찮습니다. 지금 볼 스피드는 계속 백칠십오 정도 좀 늘어난 상태인데, 와우, 잘 맞았어. 오케이! 아, 이게 좀 있는데, 이거 방금도 방금 미스샷이거든요. 근데 어, 미스샷이, 그러니까 볼 터치가 잘 안 나왔는데 뭔가 제 느낌의 타구 느낌이 어, 잘못 맞았지만 뭔가 좀 제대로 좀 커버해주는 느낌? 아, 이거 뭐, 뭐라고 말 설명해야 되지? 잘못 맞았으면은 사실 저희는 커팅이, 그러니까 만약에 방금처럼 맞으면은 슬라이스가 좀 났어야 되거든요. 공이 깎여서. 근데 좀 약간 좀 먹고 채가 나가는 느낌이라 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덜한 느낌이라 방향성이 미쳤어. 제가 자 토탈 평균 수치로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제가 벤투스 블랙 구형을 쳤던 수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백 스핀에 볼 스피드가 백칠십일, 클럽 스피드 백십칠, 그리고 토탈, 아, 캐리가 이백칠십일에 토탈이 이백구십삼 미터 정도 나오는데, 신형 드라이버를 쳤을 때 클럽 스피드가 거의 뭐 클럽 스피드는 거의 비슷하지만 볼 스피드가 살짝 더 올라왔죠. 한 이 마일, 이 마일 정도 올라왔고 스핀 레이트가 삼백 정도 내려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거리는 뭐 그 정도 좀 더 나가기 시작했던 것 같, 더 나갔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주황색이신 게 지금 신형이거든요. 근데 얘가 더 좋아, 탄창구가. 탄도도 되게 적당히, 어, 우라 없이 이렇게 뜨고, 확실히 구형보단 신형이, 구형보단 신형이 좀 더 낮은 탄도를 치기 편하고, 일단 타구 느낌이 저는 신형이 되게 좋거든요. 지금 구형보다는. 모르겠어요. 어, <laughs> 이게 새 드라이버, 새, 아니, 새 샤프트라 제가 좀 새 샤프트 버프를 받아서 이렇게 좀 느낌이 좋은 느낌을 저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저는 신형이 구형보다는 타구 느낌도 더 좋고, 스핀 레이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확실히 떨어지는 걸 볼 수 있고, 거리도 조금 더 늘어나 있는 거를 볼 수 있으니, 어, 신형 벤투스 블랙 샤프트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원래 샤프트 좋은 회사인 거 아시죠? 샤프트가 원래, 어, 좋은 샤프트였지만, 어, 이번에도 업그레이드 되면서 좀 더 저는 제 느낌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는 제가 벤투스 블루 신형을 한번 쳐볼게요.
제가 블루는 사실 한 번도 쳐본 적이 없거든요. 아, 쳐보긴 쳐봤겠죠. 근데 제가 이제 진짜 치려고는, 아니, 그러니까 진짜 제가 이렇게 내 채로 이렇게 쳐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블루는 사실 샤프트가 굉장히 어, 블랙에 비해서는 살짝 약한 쪽이기 때문에, 팁이 좀 약한 쪽이기 때문에 블루를 아예 도전 자체를 아예 안 해봤는데, 오늘 옷 색깔도 그렇고 굉장히 저랑 잘 어울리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 블루를 한번 쳐볼게요. 벤투스 블루 똑같습니다. 스펙은 칠 엑스 영 점 오 인치 컷. 아, 날렸다. 어, 슬라이스 나야 되는데 별로 안 났네. 다시. 어, 이거 또 볼 스피드가 안 나오네. 신기하네. 약간 블루랑, 블루 신형이랑 그 블랙 구형이랑 느낌이 살짝 비슷해요. 제 느낌상. 물론 제가 티알이 아니어가지고 티알은, 티알은 좀 느낌이 더 다를 텐데. 오, 잘 맞았어. 확실히 블루도 잘 맞으니까 스핀이 확 떨어지긴 하네요. 잘 맞았어. 아, 스핀이 확실히 블랙보다는 스핀이 이천삼백, 아, 한 사백 정도, 사백이 아니라 한 팔백, 아니야, 팔백까지는 아니지. 한 육백, 칠백 정도, 육칠백 정도 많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에이, 약간 제 느낌에는 벤투스 블루도 굉장히 좋은 샤프트인 건 맞아요. 근데 저는 어, 아무래도 페이드를 좀 좋아하고 로우 페이드를 좋아하기 때문에 로우 페이드가 많이 잘 나올 수 있는 샤프트인 블랙을 저는 쓰는데, 블루도 뭐 조금 일반 분들이 치시기에는 블루, 블루도 진짜 좋은 것 같네요.
아, 확실히 세게 치려고 하면은 뒤틀리는구나. 예, 좀 세게 치려고 하니까 좀 뒤틀리는 맛은 좀 있네요. 한 번 더 세게 한번 쳐볼게요. 예, 확실히 세게 치려고 하면은 약간, 아이고, 이건 에러 났네요. 다시. 방금 샷은 잘 맞았는데 에러가 나가지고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네. 방금도 좀 세게 치려고 했던 거거든요. 음, 확실히 블루는 제가 느끼는 느낌보다는 살짝 약하다. 어, 예, 팁이 좀 약하니까 뭐 일반 분들이, 일반인 아마추어 분들이 치시기에는 이것도 굉장히 강한 샤프트인 건 맞는데, 저는, 어, 공이 왼쪽으로 하는 것보다 오른쪽으로 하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저는 벤투스 블랙 신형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은, 어, 제가 구형 샤프트와 신형 샤프트 두 개를 쳐봤는데요. 음, 솔직히 이게 제가, 어, 하기 전에 미리 먼저 한번 찾아봤거든요. 근데 그램 수 차이도 영 점 일 그램인가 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리고 토크도 아주 미세하게 얘가 좀 더 강해졌다는 것처럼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사실 그래서 이거 저 못 느낄 것 같은데 괜찮냐, 이거 거의 똑같다고 얘기할 것 같은데 아마 그럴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막상 쳐보니 어, 구형보다는 사실 신형이 조금 더 느낌이 좋다. 타구 느낌이나 아니면은 조금 스핀 레이트나 이런 게 확실히 떨어져서 나오니까 저는 이 벤투스 블랙 신형, 음, 아주 만족, 만족스럽습니다. 이걸 어떻게 리뷰를 해야 되지? 좋다. <laughs> 어, 사셔도 된다. 뭐 성능이 떨어진 건 아니니까 그냥 신형 샤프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성능은 솔직히 워낙에 품질이 보증되어 있는 샤프트이다 보니까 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는 다음에 만나자. 제가 조금 더 힘이 떨어지면 그때 한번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리뷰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 진짜 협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혹시 후지후라 저, 저기 대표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어, 많이 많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